예, 반갑습니다. 아, 앞에 앉아 있으면서 예, 사십삼 년 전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 천구백팔십 년 어, 제가 사당동 총신 신대원 일 학년 때 이야기입니다. 학교에 가면은 매일 데모가 있었습니다. 예, 이사진들 물러나라고 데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 신학교 이사진에 의해서 그리고 총회 교권 정치인들에 의해서 학교가 자주유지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신대원 일 학년 입학했을 때 육십, 한 서너 명 되더라고, 일 학년. 이상하다. 정원은 이게 아닌데. 근데 조금 있으니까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면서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자꾸 들어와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충성서약을 받고 입학을 시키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 학점이 나오지 않았는데 졸업시험에서 불합격을 시켰는데 압력이 들어와서 졸업시키라고. 그래서 최낙재 교수가 먼저 양심 선언하고 사임을 하고, 그러면서 그게 이제 폭발이 됐죠. 그래서 이제 교수들도 또 동반해서 사임하는 교수들이 나왔고, 우리는 신학을 배우러 왔는데 교수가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 사퇴한 교수님들을 찾아가서 우리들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남서울교에서 교육관에서 합신이 개교가 된 겁니다. 그때가 십일월 달인데 저는 이제 일 학년 십일월 달에 그쪽으로 갔죠. 우리들의 열망은 하나 있었습니다. 한국교회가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뭔가 새로워져야 되지 않겠는가 라는 교회 개혁이라는 한 가지 의지를 가지고 합신으로 갔습니다. 그때 합신으로 가면 교회에서 전도사 잘리고 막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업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동기들, 동료들 보면 와이프 장학금을 받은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한 거죠. 우리는 날마다 개혁, 개혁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박윤선 박사님께서는 우리는 한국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다. 개혁은 다른 사람을 개혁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개혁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개혁되지 않으면 한국 교회는 개혁될 수가 없다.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기 전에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한국 교회는 바로 서는 것이다. 그래서 개혁을 외부로 돌리지 말고 내부적으로 개혁의 화살을 돌리라고 수없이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합신 삼 대 이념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바른신학, 바른교회, 바른생활이죠. 그러나 합신이 개교될 때 박윤선 박사님이 제일 많이 부르짖었던 말씀은 학문과 경건의 조화, 경건과 학문의 조화였습니다. 목회자가 되려면 안수받는데 급급하지 말고 진정한 영적 지도자가 되기 위하여 긴 훈련의 기간을 통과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어, 점수를 못 받아서 졸업을 못하면 가서 이렇게 사정을 하면 박윤선 박사님 그랬어요. 왜 신학교를 꼭 삼 년 만에 졸업하려고 합니까? 오 년 걸리면 어떻고 칠 년 걸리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목사 받는데 급급하지 마십시오. 준비된 목회자가 되지 않으면 결국은 한국교회를 망친다는 거죠. 그래서 목회자 자신에게, 자신의 준비에 집중하도록 수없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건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일 학년 전원 기숙사 입소를 하게 됩니다. 어떤 젊은 교수님이 여기가 수도원이냐 신학교냐라고 문제 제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때 분위기는 이게 신학교인지 수도원인지 모를 정도로 경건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왜 정암 박윤선 박사님께서는 신학교는 신학을 배우는 곳인데 왜 경건을 그렇게 강조하셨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 일 장에서부터 성부 하나님에 의한 구원 계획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성취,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의 완성을 말씀하죠. 삼위일체에 의한 구원의 계획과 성취와 완성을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 공동체가 이 땅에 세워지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늘의 그 충만함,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함이 이 땅에 임재할 것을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충만함은 누구를 통해서 이 세상에 흘러간다고 말합니까? 성도들을 통해서. 그래서 성도들의 가정생활을 이야기하고 사회생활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풍성함과 충만함이 우리 주변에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강력하게 막는 게 누굽니까? 사탄이죠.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이 생명적 유기체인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것을 극력 반대합니다. 그리고 방해합니다. 그 교회를 파괴시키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 지상에서 약화시키기 위해서 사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제 에베소 육 장 결론에서 오늘 본문에서 뭘 이야기합니까? 영적 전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마귀와의 전쟁에서 실패하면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완성한 그 구원을 통한 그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흘러가는 것이 저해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된다고 말씀을 한 겁니다. 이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전신갑주를 이야기하죠. 그 전신갑주의 가장 핵심이 뭡니까? 말씀의 검, 말씀의 검을 가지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양한 전신갑주를 이야기하지만 최종적으로는 말씀의 검을 가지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의 검을 말씀하면서 전신갑주를 이야기하면서 이 영적 전쟁을 이야기하면서 십 절의 서두에 무슨 말씀을 합니까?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니까 이 전신갑주는 말씀이 중심인데 이 말씀 중심의 전신갑주를 말씀하면서 동시에 뭘 이야기합니까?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라고 말씀합니다. 왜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게 아니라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에게 대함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동시에 뭘 해야 돼요? 그 말씀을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말씀의 검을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라고 말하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믿음의 방패도 갖고 있고 말씀의 검도 들고 있어요. 근데 적군이 찔러 창하고 찔러 들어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방패로 막어 창하고 내가 말씀으로 치면 내가 이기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죠? 내가 열을 굶었어요. 머릿속으로는 아, 이건 이렇게 말씀으로 이렇게 막으면 돼. 내가 이렇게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어. 근데 몸이 안 움직여지면 어떻게 되죠? 그냥 창에 찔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로교인들의 주특기가 뭐죠? 껄껄껄 한다는 거예요.
알면서도 안 되니까 날마다 한탄과 후회를 한다는 거죠. 지식적으로는 아는데 삶에서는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왜요? 굶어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에 이 십삼 절 이후에 뭘 이야기합니까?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님, 주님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려면 말씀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전신갑주를 입을 뿐만 아니라 성령 안에서 무시로 깨어 기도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덧입지 않고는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말씀과 동시에 경건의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암 박윤선 박사님은 학문과 경건을 강조하신 것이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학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이 학문이 없으면 사기꾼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사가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뭐가 정확하지 않으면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으면 사기꾼이 된다 그랬어요. 동시에 정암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신약이 죽은 지식이 되는 것을 강하게 경계하시면서 글만 아는 사람은 일종의 불구자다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 성경을 문자적으로 지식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불구자와 같다. 박윤선 박사님은 고요의 말씀을 따라 울며 기도하고 있는가? 은밀한 자리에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가를 물으셨어요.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광스러운 특권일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기 때문이라고 그분은 말씀했습니다. 경건 생활을 통해 주어지는 성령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고 그 능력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박윤선 박사님께서 경건과 학문을 강조하신 이유는 경건을 통한 영적 통찰력이 없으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을 제대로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식으로 성경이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왜요? 성령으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의 감화, 감동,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 성경을 바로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정확한 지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동시에 경건이 없는 학문은 사변화, 철학화, 지식이 되고 맙니다.
뿐만 아니라 반대로 학문이 없는 경건은 어떤 결과를 빚습니까? 눈먼 열광주의, 지나친 신비주의로 빠질 가능성이 높고 칼빈이 말한 것처럼 우상 숭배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세 분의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위일체 교리를 정립하고 삼백육십칠 년에 신약성경 이십칠 권을 정경화를 하는데 틀을 세웠던 아타나시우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아타나시우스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리우스주의의 이론을 이단으로 공격하면서 평생 그 투쟁을 하면서 보냈습니다. 이 때문에 아타나시우스는 그의 일생에 다섯 번이나 주교직에서 축출이 되고 망명자로 황제의 살해 명령을 받고 쫓기는 신세로 살았습니다. 생명의 위협과 핍박 그리고 유배를 당하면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이십칠 권의 신약 성경을 정경화의 틀을 만들 정도의 성경적 통찰력을 갖고 있었던 분입니다. 신학자였다 그 말입니다. 그와 동시에 그의 경건 생활을 통한 주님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핍박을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회유가 있었지만 목숨을 걸고 끝까지 그것을 거절했던 것은 자기가 그 회유를 받아들이면 안락하게 감독으로서 누릴 수 있는 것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거절했던 것은 말씀에 대한 확고한 지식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었던 그 은혜 때문에 그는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아타나시우스는 황제가 파송한 군대 포위망을 뜯고 극적으로 빠져나와 이집트 사막으로 피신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육 년을 도피 생활하면서 사막의 교부였던 안토니우스를 만나고 많은 영향을 받고 안토니우스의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아타나시우스는 베스트셀러였던 안토니우스의 생애라는 책을 삼백오십칠 년에 저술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시대에 베스트셀러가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막의 교부의 그 영향을 받고 사막으로 찾아 들어오기 시작하고 수많은 성도들이 그 사막의 교부들을 찾아올 정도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아타나시우스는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십칠 권의 신약성경을 정경화 작업을 할 정도로 이분이 처음으로 이십칠 권을 정리하고 기록한 것이 시작이거든요. 그 정도로 성경을 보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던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막의 교부 안토니우스의 생애라는 저서를 통해 그의 경건 생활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마르킬리우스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서 시편 강해를 하는데 시편을 통한 기도와 금식, 절제된 삶, 마귀와의 싸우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그의 영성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타나시우스가 끝까지 삼위일체를 주장할 수 있었던 것은 역사가들이 말합니다. 안토니우스의 영향이 가장 컸다. 우리가 존경하는 칼빈 선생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칼빈 선생도 신앙과 경건이 없는 곳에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다고 기독교 강요 일 권 이 장 일 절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신앙과 경건이 없는 곳에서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가 없다. 경건이 없는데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칼빈 선생님은 첫 번째 제네바 신앙문답 이 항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이제는 학문적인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유령이나 우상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으면 우리는 우상 숭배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학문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정확히 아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성경을 정확히 아는 지식을 가지려면 경건이 없이는 불가능하고, 그 정확히 아는 지식을 삶으로 이어가려면 성령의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뛰어넘으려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암께서는 그렇게 강조하셨던 거예요. 젊은 교수가 여기가 신학교지 수도원이냐 하고 말할 정도로 경건을 강조하셨어요. 말세 시대를 사는 목회자 디모데에게 바울을 통해 주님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렇게 말합니다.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에게서는 돌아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위대한 신학자이며 깊은 은혜 속에 평생을 사셨던 정암 박윤선 박사의 정신을 기리기 위한 이 신학 강좌를 통해 성경 신학이 학문적 발전과 깊이를 더해가기를 소망합니다. 동시에 박윤선 박사님께서 강조하시던 경건의 능력을 겸비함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교회와 지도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다나시우스, 칼빈, 박윤선 박사님 같이 학문과 경건의 균형을 갖추기 위해 온 생애를 드리는 건강한 지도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기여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